바로 돔이에요, 돔. 다운타운 가는 길에 왼쪽에 이렇게 공터같이 보이는데, 나무 뒤로 공터같이 보이는데 여기가 다 parking 할 수 있는 parking lot들이에요. 근데 여기도 학교 parking pass가 있어야지만 세울 수 있는 곳이에요. 만약에 parking pass가 없는데 세우시면 네, 티켓 먹습니다. Parking pass가 없어도 parking을 세울 수 있는 곳이 몇 군데 있어요. 특히 deck 같은데. 아, 근데 아까 hall deck은 안 되고요. 그 시간이 있어요. 되는 시간이 있고 안 되는 시간이 있는데 Tate parking deck나 뭐 North Deck 뭐 그런데, 예, 그런 데는 parking이 가능하신데 여기 parking의 난이에요. 진짜로 주차 전쟁이고 진짜 주차하기 힘들어요. 아까 테리 빌딩에서 쭉 걸어왔고요. 보시면 여기 왼쪽에는 조지아 하이츠라는 아파트가 있고 이제 오른쪽으로 가시면 다운타운이 입구예요. 입구고 저기 보이시면 리틀 이탈리라는 곳이 있는데 저기가 Italian 음식점인데 피자 파는 곳이에요. 근데 저기가 진짜 맛있어요. 비위가 좋으시면 진짜 맛있는 곳이고, 그리고 가는 길에 왼쪽에 타겟이 있고요. 여기 타겟은 원래 없었는데 최근에 생겼어요. 되게 약간 편의점 느낌으로. 근데 웃긴 건 되게 일찍 닫아요. 그래서 밤에 긴급할 때는 갈 수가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 다운타운 아까 그 타겟 맞은편에 이거는 여기 시내버스 Athens Transit 그 정류장이고, 저 앞에 가시면 이제 제 학교 버스, 이제 다운타운으로 오는 학교 버스 정류장이 있어요. 다운타운에 가고 싶으시면 저기서 내리시면 돼요. 저 학부 다닐 때 진짜 정말로 목요일 밤에 버스 타면 거의 90% 아이들이 다 여기서 내립니다. 참고로 에텐스는 목요일 밤이 제일 시끄럽고 광란의 밤입니다. 그 이유는 아무래도 UGA는 조지아 대학교는 학부생들이 in-state를 받고 온 학생들이 많기 때문에 금요일 날은 집에 가야 돼요. 예, 그렇기 때문에 목요일 밤이 제일 핫하고, 네, 그렇습니다. 여기가 다운타운 입구고요. 정면에 칙필레 보이시고 오른쪽에는 스타벅스 커피입니다. 이게 아치라는 곳인데 되게 저희 학교에서 상징적인 곳이에요. 저는 아마 아까 저 아저씨는 중간 통과해서 오셨는데 이미 학교를 졸업했나 봐요. 여긴 칙필레인데 앉아서 먹을 수 있는 곳이 많이 없어요. 주로 테이크아웃 전문점이에요. 테이크아웃. 되게 미국에서 보기 드문 칙필레입니다.
And then you get points for this order. Awesome. Great, good to go. That'll be 95 Said a strawberry milkshake. Would you like the whipped cream and cherry on that?
Yes. No whipped cream, no cherry.
No, no cherry. Okay, yes, sir.
바로 오른쪽에 Ben&Jerry라고 최근에 곽튜브에서 이 투어 가지 않았나요? 네. 저기입니다. Ben&Jerry.
There we go.
제가 제일 좋아하는 <laughs> strawberry 밀크쉐이크입니다. 여기 이제 가면 여기는 스타벅스 커피가 있어요. 여기가 다운타운에 있는 유일한 스타벅스 커피인데 물론 학교 안에도 커피가 있습니다. 스타벅스가 있습니다. 물론 학교 안에도 스타벅스가 있긴 한데 여기는 대신 일찍 닫아요. 여기는 아까 말씀드린 아치입니다. 여기를 들어가면 제때 졸업을 못한다는 미신이 있지만 저는 졸업을 했기 때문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면 왼쪽에 그 University of Georgia라 해서 조그맣게 information이 나와 있고요. 여기는 채플이란 곳이에요. 미국은 졸업할 때 senior picture? 그러니까 picture를 찍는데 졸업사진? 네, 졸업사진이죠. 한국도 찍겠죠? 네. 여기는 채플이란 곳인데 여기서 되게 많이 찍어요. 이 벨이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벨이 있는데 이렇게 내리면 뭐야, 안 돼. 이렇게 보시면 여기 보시면 저기 벨이 있는데 한번 이걸 당겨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는 분수대 있는 곳인데 여기도 좀 상징적인 곳인 게 이제 학부생들이 처음 입학하면 여기 와서 물에 들어가서 막 사진 찍고 해요. 원래 들어가면 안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래서인지 모르겠는데 주로 밤에 <laughs> 와서 물에 들어가서 사진 찍고. 다시 그 아치에서 반대길로 아치 반대편으로 쭉 오다 보면 네, 보이시나요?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안에 도서관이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여기가 그 법대 빌딩이거든요. 아마. 근데 저기 저 library가 도서관이 제일 조용한 곳이에요. 여기가 메인 도서관 앞인데 그런 썰이 있어요. 공부가 안 끝났으면, 공부를 해야 하면 여기 메인 도서관에 와야 되고, 공부를 다 했으면 MLC를 가라. MLC는 약간 만남의 광장 같은, 그러니까 만남의 장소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거기 가면 이제 사람들이 <laughs> 만나기 때문에 여기서 이쪽으로 가면 다운타운이고요. 이쪽으로 가면 다시 학교가 나옵니다. 여기가 그 다운타운에서 North Campus를 지나서 학교 이제 메인으로 가는 계단인데, 내려가는 거는 되게 좋은데 올라갈 때는 특히 여름에 진짜 죽음이에요. 제가 알기로는 여기는, 저노리즘 저 앞 뒤에 건가 이건가, 아, 저 뒤에 걸 거예요. 저널리즘 빌딩입니다. 이렇게 내려오다 보면 오른쪽에 MLC가 있고요. 이 빨간 지붕은 bookstore예요. 그러니까 학교 막 굿즈들도 팔고 옷 팔고 말 그대로 책도 팔고, 1층은 굿즈나 옷들 팔고요. 2층은 책들 팔아요. 이렇게 내려오다 보면 저기 이제 Stadium이 보입니다. 전방에 보이시는 곳이 학교 Stadium이에요. 여기 이렇게 게이트가 열려 있거든요. 들어오시면 여기서 사진 찍을 수 있어요. 졸업사진 여기서 많이 찍어요. 진짜 많이 찍고, 여기가 학교 Stadium입니다. 이렇게 Stadium이 있습니다. Come to the G. 참고로 여기 보이시는 곳이 Tate 버스 정류장입니다. 여기 왼쪽 내려가시면 왼쪽이 Tate Student Center인데, Tate인데 그냥 Tate라고 부르는데 여기가 Tate 광장이에요. 플라자예요. 그래서 여기서 주로 뭐 하냐면 막 행사 같은 거 빌려서 미리 신청하면 빌려서 행사 진행할 수도 있고, 아니면 각 과에서 아니면 뭐 클럽들이 나와서 뭐 fundraising 같은 것도 여기서 많이 하고요. 오른쪽에는 bookstore 있고, 여기 왼쪽이 Tate, 네, Tate입니다. 이렇게 내려가면 지금 문 닫았는데 이렇게 불도 카페 있고요. 이제 일로 가면 Tate 센터입니다. 가다 보면 오른쪽에 게임 룸이 있어요. 원래 이게 없었거든요. 근데 제가 2학년 때인가 코로나 터지기 직전에 이렇게 엑스박스랑 이렇게 이런 게임기 갖다 놔서 게임할 수 있는 곳인데, 저는 한 번도 이용한 적이 없습니다. 학교 안에 있는 스타벅스예요. 여기는 줄이 항상 깁니다. 그럽헙은 앱인데 앱으로 뭐 배민 같은 건데 그냥 시켜놓고 픽업해 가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저기도 오래 걸릴 때는 뭐 40분씩 기다려요. 아메리카노 한 잔 마시는데. 그래서 어쩔 때는 되게 비효율적인 그런 곳입니다. <laughs> 이건 벽화예요. 저희 학교를 저희 학교를 이렇게 보여주는 벽화예요. 여기로 가면 무슨 방학 때인데 행사나 봐요. 부스는 원래는 여기가 그냥 비어 있고요. 이렇게 저기 왼쪽에 공부할 수 있는 테이블이 있고 여기 잠깐 앉을 수 있는 의자들이 있습니다. 올라가면 또 저런 소파 같은 공간들이 또 저 있고요. 보시다시피 여기는 프린트하는 곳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마켓이에요. Tate 마켓인데 여기 안에 조그맣게 그러니까 편의점 같은 거고 오른쪽에 바베리토스라는 치폴레 같은 그런 음식점, 그 멕시칸 음식점이고 방금 bookstore 봤고 밀러 MLC 아까 봤고 Tate 플라자 봤고.